아, 이거 보통 더빙 없잖아. 내가 해야 되나? 흑태자랑 아이스 더빙 있다고? 나머지는 내가 읽어야 된다는 소리네. <laughs> 그러면은 그 흑태자 성우님하고 아이스 성우님을 모셔왔단 소리네. 야, 그래, 그 정도는 해야지. 갑시다.
블리자드 스톰!
아이스이터 기사단 상시 모집 중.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아씨, 여기서부터 더빙이 없네. 전하, 말씀하신 대형이 완성되었습니다. 해병대 발탄 부대가 좌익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명령만 내리시면 됩니다.
그런가?
전하, 괜찮으십니까? 조금 긴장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이나?
아, 죄송합니다. 전하께서 그러실 리가 없으실 텐데.
아니, 나도 한낱 인간에 불과하다. 이렇게 큰 전장을 벌이는데 긴장하지 않는다면 거짓말이겠지.
전하, 전하, 지금이라도 펜드래건과 협약을 맺는 건 어떠신지요? 다크아머와 실버 에로우가 충돌하게 되면 그 피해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사이럽스로 하여금 곡물 가격을 인상해 도발한 게 누군지 잊었나 비시노? 그건 제국의 국력이 강해지는 걸 견제하기 위해서라는 걸 가심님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국연구소 에다는 물론 해군 병력까지 재정비하고 있는 걸 펜드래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 또한 제국의 생존을 위한 수단이라는 걸 정녕 모르는 겐가? 하지만 다들 그만하게. 흑태자 전하 앞에서 이 무슨 추태인가?
이제 와서 옳고 그름은 상관없다. 제국은 살아남기 위해 이 전쟁을 하는 것이고 펜드래건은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것뿐. 단지 그뿐이다.
전하,
왜 그러지?
역시 좌익의 선두는 제가 맡겠습니다.
날 걱정하는 건가?
전하의 강함은 누구보다 제가 가장 잘 압니다. 하지만 선두는 너무 위험합니다. 자칫 전하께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좌익의 선두는 압도적인 힘으로 적들을 휩쓸며 나아가야 한다. 칼스, 네 힘으로는 아직 역부족이야. 이 역할은 나 말고 가능한 자가 없다.
그렇게 실망할 필요 없다. 단지 아직일 뿐이니.
언젠간 반드시 흑태자님의 짐을 대신 짊어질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을 키우겠습니다.
내 짐을 대신 짊어지려면 최소한 드래곤 정도는 잡을 수준이 되어야 할 텐데.
해내겠습니다.
기대하지. 자, 그럼 전군, 진군하라! 다크아머 좌익 1부대! 날 따르라! 오늘 이 순간을 역사가 기억할 것이다!
전하, 이 전술이 먹힐 거라 판단하십니까?
물론이다. 사선 대형은 거만한 펜드래곤을 상대하기 적합한 전술이지.
그 말씀은...
펜드래곤은 병력을 균등하게 분배하여 힘으로 찍어 누르는 전술을 사용한다. 어찌 보면 강대국으로서 가장 훌륭한 전술이라고 할 수 있지. 바꿔 말하자면 펜드래곤의 진영은 모두 동일한 수비력을 갖췄다는 뜻이 된다. 어디 하나 특출나게 강하지 않다는 뜻이지.
죄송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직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개념은 단순하다. 선택과 집중, 그리고 시간이다. 좌익엔 공격력과 기동력이 높은 너의 발탄 부대와 한조의 흑영대, 그리고 많은 병력을 배치하여 돌파력을 올린다. 우익엔 공격력과 방어력이 높지만 움직임이 느린 번스타인과 비시누의 부대를 배치하여 버티게끔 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나?
우익이 도달할 때쯤엔 좌익이 측면에서 둘러싸게 되겠군요.
그래, 결국엔 우리 부대가 적 부대를 크게 포위하는 형국이 되겠지.
이런 전술은 대체 어떻게 생각하신 겁니까?
무사수행 당시 시에타 마을을 지나다 오크와 오우거가 영역 다툼을 하는 걸 보게 됐지. 오크들이 불리하여 계속 패배하던 중 딱 한 번 승리한 전투가 있었다. 어떻게 저 상황을 뒤집었는지 혼자 복귀하다 깨닫게 되었지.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보고도 그냥 지나쳤을 텐데 이분은 대체... 흑태자! 어떻게 이렇게 빨리!
빠른 기동력에 놀란 모양이군. 지금이 승부처다. 혼란은 오래가지 않아. 이 기회를 놓치면 패배한다. 반드시 성공해야만 한다. 좋아. 이대로 실버 에로우의 우익을 무너뜨리면 사선 대형은 성공이다.
전하, 전방에 마장기가. 아론다이트. 아론다이트! 아론다이트입니다. 엘체네로가 아니라 아론다이트라니. 어떻게 아론다이트가 여기?
아론다이트라. 린트 펜드래건이 보낸 건가?
린트 펜드래건이 차남이었나요? 책사라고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린트 펜드래건이라면 실버 에로의 참모가 아닙니까?
그래, 녀석이라면 다크아머 좌익 병력이 많은 걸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했겠지.
둘째입니다. 둘째. 린트 펜드래건이 차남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회해서 돌아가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아니, 우회해서 돌아가면 이 전술은 실패로 끝난다. 한시라도 빨리 적의 우익을 무너뜨려서 포위하는 형국을 만들어야만 해. 이대로 돌파한다. 아론다이트는 내가 직접 상대하지. 안조, 너는 아가씨와 다른 병력들을 부탁한다.
혼자서 괜찮으시겠습니까?
날 못 믿는 건가?
제가 실언을 하였습니다. 명을 따르겠습니다. 나슈루 17세가 내 놈을 상대해주마.
아슈르 17세인가? 국왕이 아론다이트를 끌고 여기까지 오다니. 오만인가? 아니면 함정인가? 어느 쪽이든 상관없다. 아론다이트는 지금 여기서 파괴한다.
그 장면. 와우. 멋져. <laughs>
아버님을 감히, 니놈이 감히!
네 놈은
내 이름은 아이스 펜드래건, 펜드래건 왕국의 제3왕자다!
린트 녀석. 아론다이트와 아이스 왕자로 날 상대할 속셈이었구나. 조금만 늦었다면 위험했겠군. 하지만 아론다이트는 이미 파괴되었다. 전장의 흐름은 다크아머에게 있어.
전하, 위험합니다. 잠시 몸을 피하시고.
아니, 어차피 이 부대를 돌파하지 못하면 열세인 다크아머가 승리할 수 없다. 물러날 수 없어. 나 혼자라면 아이스 왕자의 부대를 돌파하는 건 어렵지 않다. 하지만 부대의 피해도 심각해질 터. 그러면 실버 에로우의 우익을 돌파할 힘이 부족해진다. 린트, 펜드래건 최고 병력인 아론다이트와 아이스 왕자를 모두 우익에 배치할 줄이야.
내가 조금만 더 빨리 도착했더라면 린트 형님의 계획이 틀어질 일은 없었을 텐데. 그러면 아버님께서 살아계셨을 텐데. 젠장! 흑태자! 네 놈에게 1대1 대결을 신청한다!
왕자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놈은 아버님을 죽인 원수다. 그러니 내 손으로 직접 원수의 목을 치겠다!
이미 린트 왕자님의 작전이 많이 틀어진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 그런...
내가 설마 질 것 같으냐? 잠자코 지켜보기나 해라.
왕자님!
하, 어리석군.
뭐?
네 놈은 들키지 않게 우리 부대를 포위해야만 했다. 멍청하게 1대1 전투로 끌어들일 줄이야.
닥쳐라! 아버님의 원수를 다른 녀석들에게 맡길 성심냐?
좋다. 특별히 1대1로 겨뤄주지.
전하.
괜찮다. 물러나라.
알겠습니다.
아이스 왕자가 이곳에 있다는 건 린트가 내 작전을 간파했다는 뜻이다. 그런데도 1대1 상황을 만들었다는 건 아이스 왕자가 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건가? 아니, 이건 린트의 작전이 아니야. 순전히 아이스의 단독 행동. 오만하군. 그 오만 덕분에 우리에겐 기회가 됐지만 펜드래건은 이제 멸망의 길을 걷게 되겠군.
내가 나서지. 내가 처리한다.
어떻게 뒤로 빠져도 공격하고 들어오겠는데? 그러면 그냥 내가 먼저 때려야겠다.
내가 처리한다.
어? <laughs>
내가 지다니, 이럴 리 없어.
응?
말도 안 돼. 내가 졌다고?
계약캠.
하, 소문만큼 대단한 실력은 아니군. 하지만 지휘관으로서는 더 최악이다. 네 놈은 상황을 반전시킬 마지막 기회를 제 발로 걷어찬 거다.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laughs> 얘 표정 봐. <laughs>
네 패배다.
이럴 리가 없어. 이럴 리가 없다고. 나는 최강이야. 나는 최강이라고!
얘 눈 돌았는데?
아!
최강이라면서 어디가? <laughs> 오, 왕자님! 전하, 가게 두실 겁니까?
전의를 상실하여 도망치는 지휘관은 죽이는 것보다 그냥 두는 게 좋다. 봐라, 펜드래건 병사들이 혼란에 빠졌다. 상황을 유리하게 반전시킬 기회를 멍청한 지휘관 탓에 날려버렸군. 아론다이트와 국왕까지 잃었으니.
다들 정신 차려라. 여기서 우리가 물러나면 부대 전체가 무너진다. 어떻게든 이 진영을 사수해라.
그래도 제법 괜찮은 장수도 있군. 이미 늦었지만 가자. 이번 전쟁은 우리의 승리다.
에스겔력 1202년 178일 아슈르 17세의 사망과 아이스 왕자의 도주로 인해 지휘체계가 붕괴한 실버 에로우는 다크아머의 진격을 막아내지 못했고 속절없이 무너지고 말았다. 뒤늦게 제1왕자 아크론과 제2왕자 린트가 흑태자 부대를 막으려 했으나 기세를 탄 흑태자 부대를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다. 오히려 두 왕자 모두 전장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다. 이렇게 그라테스 대회전은 다크아머의 승리로 끝이 났고 펜드래건 성과 커티스의 왕성까지 모조리 점령함으로써 실버 에로우 연맹은 완전히 해산하게 되었다.
어떻습니까, 푸시? 역사 가이드라인과 특별히 다른 점을 찾았습니까? 네, 알파. 아이스 펜드래건이 흑태자에게 돌격하는 시점이 너무 늦었습니다. 본래 아슈르 17세의 사망 전에 더 빨리 둘이 전투가 벌어지도록 유도하는 것이 가이드라인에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풀릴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아두십시오. 그것보다 제 가면 어떻습니까? 뭔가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게 근사하지 않습니까? 네, 잘 어울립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정글존에서 특가로 구매한 물건입니다. 마침 딱 할인을 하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바로. 그런데 그라테스 대회 전에 가이드라인이 잘못되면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닙니까, 알파? 그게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오차율 발생 시 임기응변으로 대응해야 하죠. 물론 역사의 큰 줄기가 변하지 않는 선에서.
본래 아이스가 이보다 더 일찍 도착한다는 건가?
그렇죠. 안타리아의 설을 보더라도 그게 가장 안전한... 응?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당신이 왜 여기? 왜? 우리 앞에 왜?
매번 그림자 속에 숨어 다닌다고 안 들킬 줄 알았나? 기운과 마력만 감춘다고 다가 아니다. 기척과 시선까지 감춰야 진정으로 숨었다 할 수 있지.
저번에 흑태자 PV에서 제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저 정도 거리에 흑태자 정도의 실력자면은 저 둘이 아마 발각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진짜네요. <laughs> 치명적인 버그다! 젠장! 푸시, 지금 당장 256차 시뮬레이션을 중단하십시오. 제2 트레이닝 룸에 있는 모든 달 육체를 폐기하고 모든 영자력 데이터를 수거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코스모스 256차 시뮬레이션 훈련 중단 시퀀스 실행. 제2 트레이닝 룸 내 모든 달 육체를 폐기 절차 가동. 제2 트레이닝 룸 내 모든 영자력 데이터 수거 절차 가동.
이상한 요술을 부리는군. 하지만 그런 것은 압도적인 힘 앞에서 무의미하지.
그것이 바로 아우터원이다.
난 너희와 이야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알파, 영자력 데이터 수거 중 이상 현상이 관측됩니다. 칼스타이너의 영자력 데이터 수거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지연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얼마나 지연되고 있습니까? 제2 트레이닝 룸의 다른 영자력 데이터는 모두 수거 완료하였습니다. 하지만 칼스타이너의 영자력 데이터 완전 수거까지 앞으로 9년 6개월 20일 5시간 19분 9초 남았습니다. 그때까지 이 버그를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256차 시뮬레이션을 강제 셧다운하십시오. 강제 셧다운을 진행하면 영자력 데이터가 일부 소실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진행할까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즉시 진행하세요. 코스모스 256차 시뮬레이션 강제 셧다운 진행. 영자력 수거 절차는 무시합니다.
그 강제 셧다운이라는 것도 처음 들어보는군. 이번엔 어떤 요술인가?
당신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시뮬레이션 도중에 발생한 버그, 치명적인 오차율 덩어리일 뿐이니까요.
오차율? 네 멋대로 감히 내 운명을 판단하지 마라. 내 운명은 내가 직접 결정한다. 너희 마스터란 놈에게 전해라. 근시일 내로 흑태자가 직접 찾아가겠다고.
강제 셧다운 완료. 다행히 영자력 데이터 소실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흑태자, 어떻게 놈이 우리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었던 거지? 시즈 컴퓨터가 코딩 실수를 했을 리가 없는데. 설마 소문으로만 들었던 아우터원? 알파, 아우터원이라는 단어는 안타리아에서의 등록되지 않은 단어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코스모스 시스템에서 시뮬레이션 할 때 여러 영자력이 사용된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런데 외부 어딘가에서 무단으로 침입한 미지의 영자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지에 쌓인 초월적인 영자력들은 우리의 시스템 제어가 먹히지 않습니다. 우리 시즈들의 존재, 또 코스모스 시스템 구조까지 인식해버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 시즈들은 그런 영자력들이 외부 어딘가에 존재하여 코스모스에 침입하는 것으로 간주, 아우터원이라 명명했습니다. 푸시, 지금 당장 시즈 컴퓨터 클라우드에서 모든 영자력 데이터를 전수조사해 주십시오. 흑태자 같은 아우터원이 더 있는지 찾아내야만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파. 혹시 지난번 에러코드 하이델룬의 영향 때문인가? 아무래도 다른 시즈들의 도움을 받아야겠군.
강제 셧다운이라고 했나? 생각했던 것보다 강한 힘이군. 하마터면 다른 차원으로 날아갈 뻔했어. 여긴 어디지? 이상한 곳으로 떨어져 버렸군. 전쟁은 어떻게 되었을까? 이거 참 갑갑하군. 너는?
자, 요렇게 끝나버렸습니다. 너는 연규형? <laughs> 뭔 소리야? <laughs>